안녕하십니까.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 현재 백종원의 골목식당 2대 백반집 편이 방송된 이후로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2대 백반집은 백종원의 골목식당이 처음 찾은 골목에 있었는데요. 이번 여름 특집이라고 해서 긴급 점검식으로 제작진들이 손님으로 가서 촬영을 해온 것입니다. 그런데 음식이 너무 맵다는 점검 요원들에게 음식점 사장님이 백 대표 음식 많이 안 먹어봤죠? 백 대표 음식들이 맛이 다 강해. 맵고 약간 짜고 약간 달고. 이러시면서 지금 원래 알려준 것보다 훨씬 더 맛있어졌지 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게다가 백숙과 김치찌개에 대한 조언을 백종원 씨가 해준 적이 없는데도 도움받아 만든 것이다 라는 거짓말도 했고요. 그래서 직접 백종원 씨가 나서서 주방을 점검했는데 하루에 순두부가 20, 30개 나갔는데 그 하루치가 넘는 50여 개의 뚝배기를 미리 만들어서 냉장고에까지 세팅해 놓고 손님 오면 그걸 끓여서 주는 식으로 장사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런 상황에 백종원 씨는 눈물까지 흘리시면서 질타와 조언을 해주고 나름 해피엔딩으로 끝나는가 싶었는데 한 유튜브 채널에서 이 식당을 찾아갔는데 한 점원이 나쁜 것만 너무 골라 나갔다. 사람을 아주 사기꾼으로 만들었다. 그 방송 안 나가게 하려고 했는데 결국 나가서 부글부글 끓어서 장사를 못한다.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사장님은 싸울 준비를 하고 있다. 점원인 나도 할 말 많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방송 내용 자체가 거짓말이라는 건 아닌데 너무 나쁜 것만 나갔다고 하시는 걸 보면 좋은 게 있었나 봅니다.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요. 저도 굉장히 궁금하네요. 이 점원분의 말씀대로 진짜로 이 가게 사장님께서 싸울 준비를 하고 계신지는 알 수가 없지만 만약 실제로 이 2대 백반집에서 나쁜 것만 골라 내보냈다. 그러니까 악마의 편집이다 라는 걸 주장하시면서 제작진을 상대로 법적 싸움을 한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뭐 어떤 싸움인지는 정확히 얘기가 안 됐지만 뭐 제작진하고 물리적인 결투를 말씀하신 건 아닐 것이기 때문에 법적 싸움으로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악마의 편집을 주장할 경우에 명예훼손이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데 우리 법에서 명예훼손은 사실을 말하든 허위 사실을 말하든 간에 비방의 목적이 인정되면 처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판례에서처럼 명예를 훼손한다는 고의를 가지고 이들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키는데 충분한 구체적 사실을 적시한다면 명예훼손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형법 제310조를 보면 진실한 사실로서 오로지 공공의 이익에 관한 때에는 명예훼손으로 처벌하지 아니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판례를 보시면 이 공공의 이익이라는 것은 널리 국가나 사회에 대한 이익뿐만 아니라 특정한 사회 집단이나 그 구성원 전체의 관심과 이익에 대한 것도 포함되어 있고 표현에 의해서 훼손되거나 훼손될 수 있는 명예의 침해 정도를 비교, 고려해서 결정하며 행위자의 주요한 동기 내지 목적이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것이라면 부수적으로 다른 사익적 목적이나 동기가 내포되어 있다고 할지라도 명예훼손으로 처벌하지 않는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문과 판례를 기준으로 시나리오를 한번 써보자면 제가 만약 2대 백반집의 입장일 경우 이 골목식당 제작진들은 베테랑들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편집하면 시청자들이 이대 백반집을 아주 안 좋게 볼 거를 분명 알고 있음에도 이대 백반집의 명예를 훼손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좋은 부분은 다 빼고 악의적으로 나쁜 부분만 골라서 편집해서 내보냈다. 실제 전체 촬영분을 보면 이런 식으로 시청자들에게 욕을 먹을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방송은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고 이대 백반집의 명예를 훼손한다는 고의가 있음이 확실하다라는 식으로 주장을 할 것이고, 반대로 제가 골목식당 입장이라면 아무리 시사 프로그램이 아닌 예능 프로그램이지만 시청자들이 골목식당에 나왔던 식당들이 현재 어떻게 장사하고 있을까에 대한 관심도도 높은 상황에서 있는 그대로만 찍었기 때문에 시청자들의 관심에 대한 공공의 이익을 위한 방송이었다. 그냥 사실만 보여준 거지 해당 골목식당 방송부는 시청률을 위해서 이대 백반집의 명예를 훼손시키려는 고의가 없었다. 뭐 찍은 그대로 내보냈는데 시청자들이 안 좋게 판단한 걸 어쩌라는 것이냐 라는 식으로 주장할 것 같네요. 저라면요. 만약에 말이에요. 제 이름은 박남주입니다. 저는 살인자, 뭐 이런 흉악범들이 이 세상에서 사라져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찍힌 거를 저는 박남주입니다. 저는 살인자입니다. 저는 이 세상에서 사라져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라는 식으로 편집하고 박남주 살인 고백하다 라고 했다면 누가 봐도 악마의 편집이고 문제가 있어 보이는 방송일 텐데, 특별히 다른 목적 없이 있는 그대로를 방송에서 내보냈다면 아무리 그 방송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다고 할지라도 무조건 이건 명예훼손죄로 처벌받아야 한다. 그리고 손해배상해야 한다 라고 하는 것은 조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식이라면 방송할 수 있는 게 사실 얼마 없죠. 게다가 일반 식당도 아니고 골목식당이라는 방송으로 인해서 유명해졌다면 조금 감수해야 할 부분이 일반 식당보다는 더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거는 골목식당 촬영분 전체를 봐야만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만, 아무리 좋은 부분이 삭제 편집돼서 안 나왔다고 할지라도 이미 공개된 부분을 보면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까지 하는데 이 이미지와는 다른 좋은 부분이 과연 있었을까 하는 의문은 듭니다. 뭐 전체 영상이 공개 안 된 상황에서 이건 추측에 불과합니다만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방송에 나온 부분이 정말 자신들을 사기꾼으로 몰 정도로 왜곡된 편집이었다면 과연 백종원 씨가 눈물을 흘리시고 사장님께서는 거짓말해서 미안합니다. 정말 잘못했습니다 라고 사과하고 초심으로 돌아간다고 했을까요? 저는 조금 회의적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이상한 데 와 있죠. 지금 제가 홍콩 시위 때문에 비행기 가격이 좀 떨어져서 홍콩에 와 있습니다. 시위 때문에 밖에 못 나가서 여기 2층 침대가 2개 있는 굉장히 좁은 방에서 찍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